이천십구 년 삼월 사 번 문제 봅시다. 가는 일단 포름알데하이드고 씨에이치투오고 나 같은 경우에는 식으로 정리해보면 아세트산이겠죠. 그렇죠? 이번에 교육과정 바뀌면서 어, 주요하게 알아둬야 될 물질들인 거고, 어, 봅시다. 일단 가는 분자량이 그래서 얼마? 삼십이고 나는 육십이에요. 그래서 분자량은 같지 않고 같은 값을 갖는 걸 찾으라 그랬으니까, 그 다음에 일 몰에 들어있는 수소 원자수도 가는 이 몰 들어있고 나는 사 몰 들어있으니까 틀렸어. 그래서 답은 니은 일 번인 거고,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를 한번 구해봅시다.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니까 삼십, 분자량 삼십이었고 얘는 육십이었죠. 그쵸? 얘는 원자가 네 개씩 있고 여덟 개씩 있으니까 계산하면 둘 다 십오분의 이라는 값이 나오는데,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이 과정을 생략해도 돼요. 왜냐면 얘네 둘은 둘 다 실험식이 씨에이치투오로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실험식이 같다는 걸 알았다면 실험식이 같을 때 같은 질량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동일해요. 계산을 안 해도. 그래서 답은 니은이라는 거.